안녕하세요. 민법통일 설민법입니다. 저, 좀 기다리셨을 것 같고 소멸시효를 좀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좀 시간이 좀 어, 틈이 좀 있었습니다. 자, 오늘 소멸시효에 관련된 이제 중단부터 합니다. 머리 깨집니다. 어, 머리 깨집니다. 근데 소멸시효 부분이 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소송법상의 용어가 들어간다. 우리가 소송이라고 하면 머리가 지근지근 아프다. 그래서 어, 이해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좀 듣다 보시면, 자주 듣다 보시면 어, 어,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아시죠? 어, 그런 맥락에서 좀 자주 듣기를 원합니다. 어, 공부가 좀 어렵습니다. 어, 그렇죠? 자격증을 거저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만 국가공인 자격증은 그만한 값어치가 있다. 어, 참고 여러 번 좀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소멸시효 중단 시작할게요. 자, 소멸시효 중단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 일 강, 이 강 소멸시효 일 강에서 소멸시효에 걸리는 권리는 무엇이고 걸리지 않는 권리는 무엇입니까? 라고 정리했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시간에 뭐 했냐면 소멸시효가 진행하는 기산점이 언제입니까? 그래서 권리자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니까 권리 불행사에 대한 제재로서 시효가 진행합니다. 라고 했죠. 그런데 중단은 또 뭐냐? 그럼 중단은 말 그대로 멈춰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뜻은 이런 얘기입니다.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행사할 채권, 권리가 있습니다. 자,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자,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소멸시효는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때, 그렇죠? 백육십육 조 일 항에 의하면 소멸시효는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소멸시효가 진행합니다. 그렇죠? 진행합니다. 기산점입니다. 그런데 자, 파란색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니까 소멸시효가 진행을 합니다. 진행하죠. 그런데 문제는 권리자가요, 권리를 행사합니다. 그러면 소멸시효를 진행할 의미가 없잖아. 소멸시효는 권리의 행사하지 않는 권리 불행사에 대한 제재다. 그러면 권리를 행사하게 되면 소멸시효를 진행할 의미가 없잖아요. 이랬을 때 권리를 행사하게 되면 거기서 스톱. 이것을 소멸시효의 중단이라고 부릅니다. 아, 그렇군요. 십 년 동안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어야 돼. 따라서 십 년의 기간 중에 중간에 한 번 돈 주세요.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게 되면 지나가던 진행하던 소멸시효가 스톱 하는 것을 소멸시효의 중단이다라고 부른다. 먼저 결론부터 정리합니다.
소멸시효가 중단되면 효과는 뭐냐? 효과는, 효과는 이런 얘기입니다. 자, 소멸시효가 기산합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해서 시효, 진행하겠죠. 진행하겠죠. 진행하다가 권리를 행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스톱돼요. 스톱. 자, 여기서 문제. 중단이 되면, 자, 기산했을 때부터 중단 시점, 요 시점 화살표 보이시죠? 요 기간. 요 기간은 이미 경과한 기간은 싹 다 소멸, 리셋, 리셋. 그렇죠? 리셋. 싹 없어집니다. 그리고 중단 이후에 다시 한번 새롭게 새로 이 시효가 진행한다. 그래서 자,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채무자가, 여러분이 채권자입니다. 채무자에게 받을 돈이 있습니다. 그런데 채무자 형편이 어려운지 저도 알아. 저도 알아. 그렇다고 해서 불쌍하다고 해서 안 받을 수는 없잖아요. 지금 내 피 같은 돈인데. 그런데 문제는 채무자가 형편이 너무너무 어려워. 지금 죄송해요, 표현이 뭐 찢어지게 가난해. 찢어지게 가난해. 돈 나올 데가 없어. 그렇다고 해서 아씨 뭐 돈 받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행사 안 하면 소멸시효가 없어집니다. 채권이 없어져. 그러니까 언젠가는 채무자도 돈이 생기겠죠. 그때 받아들, 그때 받으려고 소멸시효를 중단시킬 수 있어요. 제 말 이해하셨나요? 일반적인 채권은 십 년인데요. 중간에 권리 행사합니다. 권리 행사합니다. 권리 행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살아계시는 한 백 년이고 천 년이고 시효 기간은 존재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써먹으라고 중단이 나오는 거예요. 자, 실무에서는, 실제 생활에서는 현실, 오늘, 오늘 당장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오늘 당장 채무자가 거지다. 그렇다고 해서 내 권리 행사 안 하면 시효가 완성된다. 그래서 내일 시효가 완성됐을 때 오늘 청구가 들어갑니다. 돈 주세요 라고 하면 시효 스톱. 그러면 이미 경과한 구 년하고 십일 개월하고 이십구 일은 싹 없어지고 리셋, 리셋, 리셋. 다시 시작 십 년. 이런 맥락에서 중단의 의미이다. 됐죠? 같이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중단이 되는 경우의 수는 뭐냐? 그래서 우리 민법은 백육십팔 조. 자, 법조항 봅니다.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 일 호 청구, 이 호 압류 또는 가압류 또는 가처분, 그리고 삼 호 승인. 그래서 우리가 앞머리만 땁니다. 청, 압, 승이라고 외우지만 실제로 청압승을 외워서 시험에 써먹을 일은 없다. 다만 청구, 압류, 가압류, 가처분, 승인은 시효 중단 사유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중단 사유를 정리하면 청구가 있고요. 압류, 가압류, 가처분이 있으며 승인이 있대요. 됐나요? 있습니다. 그렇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청구가 뭐냐? 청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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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구는 소송을 겁니다. 재판상 청구합니다. 또 내지는 채무자가, 채무자가 파산당했어요. 그래서 채권자로서 파산 절차에 참가해서 배당을 요구합니다. 이것도 청구에 해당하고요. 또 소액사건이라면 지급명령을 신청하는 것도 돈을 갚으라, 돈을 달라는 얘기니까 권리 행사입니다. 이것도 청구고요. 또 화해를 위한 소환. 우리가 화해라고 하는 것은 법적 분쟁하기 전에 당사자가 쇼 붙이는 거, 합의 보는 거, 이게 화해입니다. 화해를 위한 소환이고, 또 내지는 임의출석도 청구입니다. 또 내지는 전화로 내용증명 보냅니다. 전화로 돈 갚아주세요. 아니면 편지에 써가지고 돈 갚아달라고 최고 내용증명 보내는 것도 이것도 청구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일단 외웁니다. 자, 시효중단 사유의 청구에는 종류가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재판상 청구, 파산 절차의 참가, 지급명령, 화해를 위한 소환과 임의출석, 그리고 최고가 청구에 해당한다. 따라서 재판상 청구하게 되면 시효 중단됩니다. 파산 절차에 참가해도 시효가 중단됩니다. 지급명령을 신청해도 시효가 중단됩니다. 화해를 위한 소환과 임의출석에도 시효가 중단됩니다. 최고도 시효가 중단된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하나씩 분석해 볼게요. 청구가 뭐예요? 청구. 청구가 뭐냐? 그래서 방금 봤던 것처럼 재판상 청구, 파산 절차의 참가, 지급명령, 화해를 위한 소환, 임의출석, 최고가 청구에 해당한다. 여기서 문제. 우리 판례는 이렇게 갑니다. 청구란 시효의 목적인 사법상 권리를 재판상 또는 재판 외에서 실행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럼 답만 정리하면 재판상 청구는, 아니, 청구라고 하는 것은 재판상 청구뿐만 아니라 재판의 청구도 포함된다. 모든 권리 행사는 다 청구에 포함됩니다. 다시 정리. 청구는 재판상 청구는 물론이거니와, 즉 소를 제기해서 판사님 저 피고에게 받을 돈이 있습니다. 돈 좀 받아주세요라고 소를 제기하는 것도 재판상 청구이지만, 전화 걸어가지고 내용증명 보내서 돈을 달라라는 것도 청구다. 그래서 재판상뿐만 아니라 재판외 청구도 포함됩니다. 여기서 문제. 그러면 자, 청구의 종류가 재판상 청구, 파산 절차에 참가, 지급명령, 화해를 위한 소환, 임의출석, 최고 등이 있지만, 파산 절차에 참가하는 것도 우리가 채무자가 파산당했을 때 채권자로서 파산 절차 참가해서 배당, 돈을 달라라고 배당을 요구하는 것도 법원 가서 하는 겁니다. 지급명령을 신청하는 것도 가서 법원 가서 합니다. 화해를 위한 소환과 임의출석도 법원 가서 합니다. 그래서 재판상 청구, 파산 절차에 참가, 지급명령, 화해를 위한 소환, 임의출석은 재판상 청구이지만 최고는, 최고는 재판상 청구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정확하게 좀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재판상 청구라고 하는 것은 이런 뜻이랍니다.
어, 죄송합니다. 카톡이 와가지고 카톡이 와가지고 답장하느라고 죄송합니다. 이게 자, 자 재판상 청구라고 하는 것은 권리자 원고가 시효 이익을 받을 자. 자, 우리가 용어를 좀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소멸시효에서는요, 채무자를 우리가 시효의 이익을 받을 자라고 표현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채무자는 시효가 완성되면 시효이익을 받죠. 그렇죠? 그래서 쉽게 표현하면 채권자가 채무자를 상대로 소를 제기합니다. 이게 재판상 청구랍니다. 됐나요? 왜? 권리자가 돈을 달라고 권리행사하는 거죠. 여기 소제기라고요 지금. 요것만 재판상 청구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 역으로 갑니다. 역으로 시효이익을 받을 채무자가 권리자를 상대로 소를 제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느 경우냐면 채무 부존재 확인해서요. 쉽게 표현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가서 돈을 달라고 청구하니까 채무자가 내가 너한테 빌린 돈 갚았잖아. 나 너에게 빌린 적 없다. 돈 갚았다라고 채무 없습니다. 라고 채무 부존재 확인을 소를 제기할 수 있어. 이런 경우에 이것도 소제기냐? 그러면 그림을 보셔봐. 소멸시효라고 하는 것은 권리자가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는 거야. 근데 지금은 채무자가 원고되어서 시효 이익을 받는 자가 원고되어 소를 제기했을 때 채무자, 채권자가 한 게 없잖아. 그냥 수동적으로 소송을 받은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우리는 한자로 응소라 합니다. 그러면 정리. 시효가 중단되는 재판상 청구는 권리자, 채권자가 자기가 직접 소장을 싸가지고 법원에 내는 것은 권리행사죠. 그런데 채무자인 시효이익을 받을 자가 원고로서 채권자를 상대로 소를 제기했습니다. 그러면 채무자, 아, 채권자는 소송에 응했잖아요. 내가 소를 걸고, 아, 소송을 걸고 싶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피동적으로 엮였잖아, 지금. 소극적인 태도란 말이야. 따라서 응소는 권리를 행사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모든 소, 제가 수업 시간에 그냥 웃자고 젖소, 암소, 반소 뭐 상관없다. 상관없다. 다 시효 중단된다. 재심의 소, 확인의 소, 형성의 소 다 재판상 청구이지만 응소만큼은 의미를 해요. 응소, 응소의 의미. 채권자가 자기가 소장을 낸 게 아니라 채무자로부터 소송을 받아들인 것이다. 응소다. 응소는 재판상 청구가 아니다. 아니다. 기억하셔야 돼. 자, 장을 넘깁니다.
자, 권리자가 소송을 당했습니다. 소제했습니다. 그림 보이시죠? 응소는 재판상 청구가 아닙니다. 다만 우리 판례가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채권자가 소송에 응하여 응소하여 자신의 권리를 적극 주장해서 그것이 재판에서 받아들여졌대요. 그럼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결론만 얘기합니다. 누가 이겼단 얘기예요? 소송을 제기한 사람이 이겼단 얘기입니까? 소송을 제기 당한 사람이 이겼단 얘기입니까? 지금 표현에 의하면 채권자가 피고로서 응소하여 자신의 권리를 재판하는 과정에서 판사님, 원고의 이 얘기는 틀린 얘기입니다. 저는 원고 채무자에게 받을 돈이 있습니다. 라고 강력히 주장했더니 판사가 그래, 네 말이 맞구나 라고 판사가 피고의 주장을 받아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원고 패소 피고 승소란 얘기네. 이런 경우라면 법정에서 그 채권의 존재가 드러났잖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라면 우리 판례는 재판상 청구니까 시효가 중단됩니다. 첫 번째 팁. 자, 정리합니다. 채권자가 피고로서 응소하는 것은 자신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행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시효 중단 사유가 아니지만 채권자가 피고로서 응소하여 적극적으로 권리를 주장하여 받아들인 경우라면 재판상 청구에 해당하여서 시효가 중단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감사. 자, 그 다음 깊어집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 자, 별표. 어, 개인적으로는 주택관리사 수험생 여러분이라면 반드시 정리하셔. 반드시. 반드시 정리합니다. 그래서 시효가 중단되는 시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응소행위 한 때 내지는 응소행위 했다는 얘기는 피고로서 답변서를 제출합니다. 자, 뭔 얘기냐 보세요. 자, 소송의 과정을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상대로 소를 제기하려면 소장 취지를, 소장 취지를 싸가지고 내겠죠. 소장을 내겠죠. 내겠죠. 그러면 법원에서는요, 법원에서는 소장이 들어오면 피고에게 소장을 보내줍니다. 이걸 송달이라 불러. 그러면 소송을 당한 사람은 법원에서 송달을 받고 나서 자기가 반박 이유를 적어요. 그 얘기야 지금. 그래서 지금 보시면 피고가 채무자가 제기한 소에 대해서 권리자가 그걸 받고 나는 이래서 채권자, 아, 채무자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답변서를 낸 때가 응소행위를 시작한 때야 지금. 됐나요? 자, 그런 맥락에서 자, 다시 정리합니다. 채권자가 피고로서 응소하여 자신의 권리를 적극 주장해서 받아들여진 경우 시효가 중단되는데, 여기서 중단되는 시기가 언제라고요? 언제라고요? 채무자가 소를 제기한 때가 아니라 권리자, 채권자가 피고로서 응소행위를 한 때, 다른 말로 표현하면 답변서를 법원에 제출한 때 시효가 중단됩니다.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시효 중단 사유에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권리자인 채권자가 원고로서 시효 이익을 받을 자를 상대로 소를 제기하는 게 시효 중단 사유이다. 여기서 문제. 이 소의 의미가 뭐냐? 민사소송만 의미합니다. 우리가 민법 시간이야 지금. 따라서 소에는 민사소송도 있고 형사소송도 있고 행정소송도 있고 수없는 소가 있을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소제기는 민사소송만 의미한다. 따라서 형사소송이나 내지는 행정소송은 소가 아니에요. 따라서 하고 싶은 얘기, 소제기는 민사소송만 의미하기 때문에 형사소송을 제기해도 행정소송을 제기해도 시효가 중단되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원칙입니다. But 예외는 있겠죠. 그래서 예외를 보여드립니다. 자, 읽어볼게요. 행정소송은, 행정소송은 사권, 개인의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 아니므로 시효 중단 사유는 아니지만 과세처분의 취소 또는 무효 확인의 청구의 소가 비록 행정소송이라 할지라도 조세환급을 구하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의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인 재판상 청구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다. 그럼 노란색만 정리. 과세처분 취소 또는 무효 확인의 소는 재판상 청구이니까 시효가 중단돼요. 자, 그러면 무슨 그림인지 볼게요. 자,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국세청에서요, 어, 저 같은 개인 사업자, 어, 어제 뉴스 보니까 어, 소상공인에게 육백만 원 지급한답니다. 월세는 내겠네요. 자, 여기서 자, 자, 국세청에서요, 어, 저 같은 개인 사업자에게 세금 내라고 거기서 날라오겠죠. 요것을 과세처분이라 불러요. 세금 내라. 통지서 날라왔어요. 근데 과세처분을 제가 받아보니까 터무니없이 많이 나온 거예요. 지금 상황이. 내야 돼, 안 내야 돼요? 말도 안 되게 나왔어. 아니, 일 년 열심히 벌어봤자, 열심히 부동산 해봤자, 예를 들어서 천만 원 벌기가 요즘 코로나 시대에 힘듭니다. 제 전공이 반지 오백삼십이다 보니까 기껏해 양, 양쪽 다 먹어도 삼십만 원밖에 안 돼요, 지금. 그런데 일 년 가도 천만 원 벌기가 너무 힘든데 과세 표준이 일억이 나온 거야. 그래서 일억에 대한 세금을 나온 거예요. 국세청이 전화해봤죠? 아니, 이만저만해서 세금 전화해봤죠? 이만저만해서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 물어보니까 담당 직원이 담당 부서 바꿔드립니다. 또 바꿨어. A로 갔어. 또 A가 또 자기가 담당 부서가 아니래. 아, 미치고 답답하겠는 거야 지금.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고 물어보니까 아니, 모르 모른다고 할 것인데 계속 전화 뺑뺑만 돌려. 열받아. 그리고 전화 또 끊겨. 그리고 또 전화하니까 또 통화 중이야. 미치고 환장하겠어요. 근데 문제는 세금 고지서에 납부 기한이, 납부 기한이 나와 있어. 납부 기한이. 어? 오월 삼십일까지 내래. 그런데 허건날 전화통만 붙잡고 있을 수 없잖아요 지금. 그래서 일단 냈어. 일단 냈어. 잘잘 따지겠네. 세금 냈습니다. 왜? 납부기한 넘어가면 또 연체가 또 붙으니까. 그러고 나서 제가 말귀가 안 통하니까 소송을 제기합니다. 국세청 너희들 나한테 세금 낸 거 잘못된 거 아니야. 잘못된 거 아니야. 과세처분 취소해달라. 아니면 나한테 지금 현재 천만 원도 못 벌어, 이 천만 원도 못 벌어 이 시점에서 일억씩 내는 게 뭔 상황이냐. 무효다 라고 소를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행정법원에서요, 한참 뒤에 무효 맞다. 잘못 나왔네. 공 하나 더 붙여 나왔네 라고 취소 판결 내려줬어. 그럼 여기서 문제. 저는 천만 원에 대한 과세에 의해서 십만 원만 내도 될 것을 일억이라고 잡는 바람에 백만 원 냈잖아. 그러면 구십만 원 돌려받아야죠. 요걸 뭐라 한다? 잘못 낸 거. 부당이득 반환 청구이잖아요, 지금. 그렇죠? 십만 원만 내도 될 것을 백만 원 냈으니까 구십만 원 돌려받아야죠. 여기서 문제. 그러면 돌려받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의 소멸시효는 언제부터 기산하냐 그 얘기. 언제부터 기산하느냐. 언제부터 잘못 냈으니까 돌려달라고 청구할 수 있냐 그 얘기야 지금. 언제부터? 둘 중에 하나. 세금 낸 때부터 아니면 법원에 의해서 무효가 확인된 때부터. 어? 예. 그래서 맞지는 않지만 우리 판례는 세금 원납 시부터 소멸시효가 진행한대요. 말도 안 되죠. 아니 그러면 이 국세청 이 진짜 어찌 보면 뭐라고 합니까? 공무원들 뭐 그냥 이런 하고 싶지는 않, 않지만 않지만 어쨌든 간에 그래요. 또 복, 뭐 복지부동이잖아. 어? 내가 소송을 제기 안 했으면 내 백만 원 다 가져갔을 거야. 근데 우리 판례는 한 번 무효는 영원한 무효다. 취소해서 명백히 봐라. 야! 이렇게 말이 안 돼. 판사들도 말이 안 돼. 어쨌든 간에. 그래서 결론만 정리합니다. 이런 경우에 세금 더 낸 거 돌려받는 권리를 부당이득 반환 청구라 부른다면 부당이득 반환 청구의 소멸시효는 언제부터? 세금 낸 때부터 시효가 진행합니다. 시험 기출이에요. 법원의 확인 판결식 아니에요. 됐나요? 자, 그러면 팁을 하나, 팁을 하나 잡습니다. 팁을 하나 잡아요. 그러면 세금 납부 시부터 실행하고 실행하잖아 지금 빨간색처럼. 그러다가 과세처분, 이거 보셔봐요. 과세처분, 과세처분 취소 무효 확인서를 지겠잖아 지금 여기서. 그러면 소멸시효가 뭐 한다? 중단된다. 아, 그러면 먼저 하고 싶은 얘기. 국세청을 상대로 과세처분 취소해달라, 무효 아닌가 라고 확인을 구하는 소는 행정소송이다. 개인 대 개인의 소송이 아니기 때문에 행정소송이니까 민사소송이 아니니까 시효가 중단되는 것은 아니지만 아니지만 과세처분 취소 또는 무효 확인의 소만큼은 시효가 중단된다. 끝. 여기서 하나 더 팁. 그러면 이렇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의 소멸시효가 원납시부터 진행한다면 이런 것은 사실상의 장애사유니까 납부시부터 소멸시효가 진행한대요.
됐나요? 여기까지 좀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번 시간은 좀 짧게 좀 정리할게요. 워낙 좀 어려워서 한 삼십 분 하면 또 머리 쥐나니까. 아, 그래서 이번 시간 <coughs> 하고 싶은 얘기는 시효가 중단되면 효과, 이미 경과한 시효기간은 싹 리셋된다. 다시 진행한다. 시효가 중단된 사유 청압수 중에 청구에는 재판상 청구, 파산 절차의 참가, 지급명령, 화해를 위한 소환과 임의 출석, 그리고 최고 등이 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소제기는 권리자가 원고되어야 한다. 따라서 채무자가 원고되어서 권리자를 피고로 소송을 제기했을 때 권리자가 소송에 응하는 응소는 시효중단 사유가 아니지만, 채권자가 피고로서 응하여 응소해서 자신의 권리를 적극 주장하여 그것이 받아들여진 경우라면 시효가 중단된다. 여기서 팁! 응소에 의한 시효가 중단되는 시점은 응소 행위를 한 때, 다른 말로 채권자가 소에 응하여 법원에 답변서를 제출한 때부터 시효가 중단된다. 여기서 말한 소제기는 민사소송만 의미한다. 따라서 행정소송은 시효가 중단되지 않는 게 원칙이지만 과세처분 취소 또는 무효 확인에서는 행정소송이라 할지라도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의 소멸을 중단시킨다. 감사합니다.